자율주행 자동차, 그리고 챗GPT, 시리야, 헤이 빅스비, AI 기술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요즘 세상, 적용이 안 되는 곳을 찾아보기가 어려울 정도인데요. 디지털 대전환 시대에 맞춰 미래교실의 모습을 엿볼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 채널 뉴시스에서 일산 킨텍스에서 열린 2024 대한민국 교육혁신박람회에 다녀왔습니다. 미래를 그리다, 교육을 새롭게 하다라는 슬로건을 걸고 12월 13일 금요일부터 12월 15일 일요일까지 3일간 열리는 대한민국 교육혁신박람회는 AI 디지털 교과서존, 미래 교실존, 디지털 놀이터존, 그리고 다양한 교육 관련 부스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교실에서 제일 뜨거운 이슈인 AI 디지털 교과서존부터 살펴볼까요? 당장 내년부터 도입될 예정인 약 76종의 영어, 수학, 정보교과의 AI 디지털 교과서를 볼 수 있었는데요. 한쪽은 교사용 태블릿, 반대쪽은 학생 태블릿이 놓여 있어 실제 교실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사용되는지 직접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날 박람회에는 많은 선생님들과 학부모들이 디지털 교과서를 살펴보고 있었는데요. 얼마 남지 않은 내년 학기부터 사용한다고 해야 하니 선생님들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런지 AI 디지털 교과서에 관한 설명을 열심히 듣는 선생님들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서울 교사 노조에서 555명의 교사를 설문조사한 결과 90%가 AI 교과서 도입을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학생의 집중력 저하, 교사와 학생, 학생들 간의 면대면 소통 부족 등의 이유가 있었는데요. 그럼 실제 교실에서는 어떻게 적용이 되는 걸까요? 한쪽에 준비된 미래 교실 수업에서 수업 시연을 참관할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이 유독 바빠 보이시네요. 그리고 학생들 책상에는 종이 교과서 또한 보였습니다. 교육부는 2028년까지 서책형 교과서와 병행하다 이후 전면 전환을 검토할 예정이라고 입장을 밝혔는데요. 두 개를 모두 두려면 책상이 무진장 커야겠네요. 교육의 혁신과 기술을 더한 2024 대한민국 교육혁신박람회. 기술이 발전하는 만큼 우리 교실의 모습도 바뀌는 게 당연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우리나라의 미래인 학생들이 서로 협력하고 배울 수 있는 장을 만들어주는 것 아닐까요?